당신은 지금 좋아요, 구독을 꾹 누르고 있습니다.
오월 이십삼 일 이 날을 기억하기 위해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오늘의 달력입니다.
하루의 기억은 찰나처럼 스쳐 지나가지만 그날의 흔적은 영원히 깊이 새겨집니다.
오월 이십삼 일 어느 날은 신념의 칼끝이 신성함을 배반했고, 어느 날은 무역의 광활한 바다에서 생명이 구원의 손길을 만났으며, 또 다른 날엔 대통령의 고독한 고뇌가 국민의 눈물로 응결되었고, 한 훈련병의 희생은 우리 사회 전체의 근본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왕과 신, 군인과 난민, 기술자와 시민, 서로 다른 존재들이 이 하루에 제각기 다른 운명과 깊은 질문을 각인했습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마주할 이야기들은 단순한 연대기가 아닙니다. 그날, 그 장소에서 피어난 진실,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새겨야 할 소중한 흔적들입니다. 오월 이십삼 일, 이 날의 사건들을 따라가며 우리는 그날에 머물렀던 이들의 숨결과 다시 마주하게 됩니다. 일. 천사백삼십 년 잔 다르크, 부르고뉴파의 포로로 잡힘.
프랑스의 희망, 운명의 포로가 되다.
천사백삼십 년 오월 이십삼 일, 백년 전쟁의 격랑 속에서 프랑스의 국민적 영웅 잔 다르크는 콩피에뉴 전투 중 부르고뉴파의 포로가 됩니다. 당시 부르고뉴는 잉글랜드와 손잡고 프랑스 왕실의 반기를 든 세력으로 잔 다르크는 소수정예 병력을 이끌다 철수 과정에서 성문이 닫혀 고립되어 결국 생포됩니다. 부르고뉴파는 그녀를 금전과 맞바꿔 잉글랜드에 넘겼고, 잉글랜드는 그녀를 이단자이자 마녀로 몰아 가혹한 종교 재판에 회부합니다. 그녀는 신의 계시를 용기 있게 증언하며 프랑스 왕위 계승의 정당성을 주장했지만 결국 천사백삼십일 년 오월 루앙에서 참혹한 화형을 당해 십구 세의 짧은 생애를 마감합니다. 그러나 그녀의 희생은 프랑스 민족 정체성과 불굴의 저항정신의 영원한 상징이 되었고, 이십오 년 후 종교재판 재심을 통해 명예로운 무죄 판결을 받습니다. 천구백이십 년 로마 가톨릭 교회는 그녀를 성인으로 시성하며 세계사의 길이 남을 위대한 여성 저항 지도자로 영원히 기억됩니다. 이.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 발발.
조선의 평화를 깨뜨린 침략의 서막.
천오백구십이 년 오월 이십삼 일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약 십오만의 대군을 이끌고 조선의 부산진과 동래성을 기습 공격하며 육 년 칠 개월에 걸친 임진왜란의 암흑의 장을 엽니다. 히데요시는 일본 통일 후 명나라 정벌을 위해 조선의 전략적 통로를 요구했지만 조선 조정의 단호한 거부로 무력 침공을 감행합니다. 일본군은 불과 며칠 만에 한성을 점령하고 북상을 계속했으며 조선은 제대로 된 방어체계 없이 연이어 후퇴를 거듭했습니다. 그러나 전쟁 초기의 혼란 속에서도 충무공 이순신의 한산도 대첩, 곽재우, 고경명, 조헌 등 지역 의병들의 분연한 저항, 그리고 명나라의 결정적인 원군 파병으로 전세는 점차 교착 상태에 접어듭니다.
천오백구십팔 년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사망과 함께 종결된 이 전쟁으로 조선은 국토의 삼분의 이가 초토화되고 수많은 백성과 장인, 문화재가 강제 이주되거나 잔혹하게 희생되었으며 국가 운영 시스템 또한 근본적으로 붕괴됩니다. 임진왜란은 단순한 외침을 넘어 당시 동아시아의 국제 질서, 군사 기술, 외교 역학, 민중의 저항 의식을 총체적으로 드러낸 조선 중기 최대의 민족적 비극이었습니다. 삼. 천육백십팔 년 삼십 년 전쟁 발발.
하늘로 향한 갈등, 유럽을 뒤흔들다.
천육백십팔 년 오월 이십삼 일 신성로마제국에서 개신교와 가톨릭 간의 종교적 대립이 폭발하며 유럽 전역을 뒤흔든 삼십 년 전쟁의 막이 오릅니다. 사건의 발단은 보헤미아의 수도 프라하에서 일어난 유명한 프라하 창밖 투척 사건이었습니다. 개신교 귀족들은 종교적 자유를 제한하려는 가톨릭 황제 페르디난트 이 세의 정책에 격렬히 반발하여 황제 측 관리 두 명과 서기관 한 명을 왕궁 삼 층 창문 밖으로 내던졌습니다. 이 상징적 행위는 보헤미아 내 개신교 반란의 시작점이자 유럽 전체를 전쟁터로 만든 종교 정치적 갈등의 서막이 되었습니다. 전쟁은 단순한 종교 갈등을 넘어 프랑스, 스페인, 스웨덴, 덴마크, 합스부르크 제국 등 주요 유럽 강대국들이 개입한 복잡다단한 정치외교적 대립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삼십 년간 지속된 이 전쟁은 독일 지역에서 인구의 삼분의 일 이상이 목숨을 잃고 수많은 도시와 마을이 초토화되는 등 유럽 역사상 가장 참혹한 재앙 중 하나로 기록됩니다. 천육백사십팔 년 베스트팔렌 조약으로 막을 내린 이 전쟁은 근대 국제질서의 시작점으로 평가되어 국가의 주권과 영토 불가침 원칙, 종교 선택의 자유, 국가 간 평등이라는 혁명적 개념을 최초로 공식화한 사건으로 의미됩니다. 사. 천구백사십구 년 독일 연방공화국 헌법 제정. 패전국에서 민주국가로 서독의 새로운 시작. 천구백사십구 년 오월 이십삼 일 독일 서부의 열한 개 주는 새로운 헌법인 기본법을 채택하고 공식적으로 독일 연방공화국의 설립을 선언합니다. 이는 제이 차 세계대전 패전 후 연합군에 의해 분할 점령된 독일이 민주주의 체제 아래 국가 재건을 본격적으로 시작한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기본법은 독일 국민의 자유, 인권, 법치주의, 권력 분립을 핵심 가치로 명확히 제시해 이후 유럽 민주주의 모델 헌법 중 가장 선진적인 것으로 평가받게 됩니다. 동시에 이는 독일의 공식적인 분단을 의미하는 선언이기도 했습니다. 소련은 즉시 동독을 수립하며 동서냉전 체제의 핵심 국가로 독일의 위상을 확립했습니다. 이후 서독은 미국의 마셜 플랜을 기반으로 경제 재건에 성공하고 라인강의 기적이라 불리는 놀라운 경제 성장을 통해 유럽에서 가장 안정적이고 선진적인 민주복지국가로 발전합니다.
오. 천구백오십일 년 중국과 티베트 십칠 조협의 체결.
자치의 약속, 공허해진 희망.
천구백오십일 년 오월 이십삼 일 중국 정부와 티베트 대표단은 베이징에서 중앙인민정부와 티베트 지방정부 간의 평화 해방에 관한 협의, 일명 십칠 조협의를 체결합니다. 이 협정은 티베트의 평화적 흡수를 정당화하는 중국의 명분이었고, 겉으로는 티베트의 자치권, 종교의 자유, 달라이 라마 체제의 존중 등을 보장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협의 체결 과정은 철저히 강제적이었으며 무장한 인민해방군의 압박 속에 티베트 대표단은 사실상 자율성 없이 서명했습니다. 달라이 라마 자신도 이 협정을 강요된 것이라고 공개적으로 부정했습니다. 협정 체결 후 중국 정부는 티베트 전역에 군대를 배치하고 종교시설을 통제하며 사회주의 체제 도입을 강행했습니다. 이는 티베트 내에서 광범위한 분노와 저항을 불러일으켰고 결국 천구백오십구 년 티베트 봉기와 달라이 라마의 인도 망명으로 이어집니다. 오늘날까지 티베트의 정치적 독립, 종교의 자유, 인권 문제는 국제사회에서 가장 첨예하고 지속적인 분쟁 이슈로 남아 있습니다. 육. 천구백칠십오 년 쌍용호, 베트남 난민 이백십오 명 구조.
바다 위에서 건져낸 생명, 한국의 국제 인도주의.
천구백칠십오 년 오월 이십삼 일 대한민국의 민간 화물선 쌍용호는 태국 근해에서 위험에 처한 베트남 난민 이백십오 명을 온전히 구조했습니다. 이들은 베트남 전쟁 종전 후 공산 정권을 피해 목숨을 걸고 바다로 탈출한 보트피플로 이미 소형 목선의 식량과 물이 바닥나 극도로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주변국들이 난민 수용을 거부하는 상황에서 쌍용호 측은 이들을 본국으로 데려오기 위해 부산항 입항을 결정했습니다. 이 사건은 한국 사회에 지대한 파장을 일으켰고 정부는 결국 난민들을 임시 수용소에 보호하고 인도적 조치를 취했습니다. 이후 일부 난민들은 한국에 정착하거나 제삼국으로 이주하게 되었습니다. 쌍용호의 구조는 대한민국이 국제인도주의 원칙을 실천한 획기적인 사례로 기록되며 전쟁의 참혹함 속에서 인간의 생존을 향한 연대와 비국가 행위자의 인도적 책임을 국제사회에 일깨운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칠. 천구백팔십사 년 현대엘리베이터, 웨스팅하우스와 합작 설립.
산업 현대화의 수직 상승, 기술 협력의 이정표.
천구백팔십사 년 오월 이십삼 일 현대그룹은 세계적인 전기전자기업 미국 웨스팅하우스와 기술 제휴 및 합작 계약을 체결하고 현대엘리베이터를 공식 출범시켰습니다. 당시 국내 엘리베이터 산업은 기술 자립도와 생산 능력 면에서 외국 기업에 크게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현대그룹은 웨스팅하우스의 첨단 제어 기술, 혁신적 설계 방식, 첨단 안전 시스템 등을 도입해 국내 생산 라인과 인프라를 구축하고 자체 브랜드 제품 생산에 착수했습니다. 이 합작은 단순한 기업 간 거래를 넘어 대한민국 기계산업의 수직 운송 부문을 독립시키는 전환점이 되었으며, 이후 현대엘리베이터는 국내외 주요 건설 프로젝트에서 국산화 제품을 공급하는 대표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현재 현대엘리베이터는 아시아, 중동, 남미 등지에 초고속 엘리베이터, 무선 제어 시스템, 스마트 모빌리티 기술을 수출하며 대한민국 제조업의 글로벌 경쟁력을 크게 높이고 있습니다. 팔. 천구백구십오 년 자바 프로그래밍 언어 발표.
한번 작성하면 어디서나 시행된다. 아이티 생태계의 판을 바꾼 날.
천구백구십오 년 오월 이십삼 일 미국의 선 마이크로시스템즈는 혁신적인 개념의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언어 자바를 공식 발표했습니다. 자바는 플랫폼 독립성 개념을 기반으로 설계되어 개발자들이 특정 운영체제의 제약에서 벗어나 모든 환경에서 동일한 코드를 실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각 운영체제마다 서로 다른 코드나 설정이 필요했지만 자바 가상 머신을 활용한 자바는 웹 브라우저, 서버, 모바일, 심지어 가전 제품까지 다양한 플랫폼에서 안정적으로 작동하며 아이티 생태계의 표준 언어로 자리 잡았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인터넷 보급과 전자상거래의 급성장, 이천 년대 초반 스마트폰과 안드로이드 플랫폼의 폭발적 확산까지 자바는 인터넷 시대의 기반을 마련한 핵심 기술로 평가됩니다. 현재도 자바는 금융권, 공공기관, 빅데이터, 인공지능, 아이오티 등 광범위한 산업 분야에서 활용되며 가장 오래 지속되고 있는 현대 프로그래밍 언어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구. 이천구 년 노무현 전 대통령 서거.
대통령의 죽음, 국민의 눈물.
이천구 년 오월 이십삼 일 대한민국 제십육 대 대통령 노무현님이 경남 김해 봉하마을 뒷산 부엉이바위 근처 절벽에서 스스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는 향년 육십이 세였습니다. 재임 중 그는 참여정부를 이끌며 권위주의 청산, 서민정치, 검찰개혁, 한미 에프티에이, 남북정상회담 등 다양한 도전과 실험을 통해 시민정치의 가능성과 한계를 동시에 보여준 정치인이었습니다. 그러나 퇴임 후 가족과 측근에 대한 부패 의혹이 본격적으로 수사되면서 언론과 여론의 중심에 서게 되었고 결국 자필 유서를 남기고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의 죽음은 단순한 개인의 선택을 넘어 한국 정치사에 깊이 새겨진 권력, 검찰, 언론의 삼각관계, 그리고 정치인 개인에 대한 도덕적 압박과 공적 책임에 관한 무거운 질문을 남겼습니다. 전국적으로 추모의 물결이 일었고 봉하마을과 서울 시청광장에는 수백만 시민의 조문 행렬이 이어졌습니다. 그의 장례는 국민장으로 치러졌으며 이후 시민 대통령으로 기억되기 시작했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의 죽음은 단순한 한 시대의 마무리가 아니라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상처와 성숙, 그리고 회복의 시금석이 되었습니다. 십. 이천이십사 년 제십이 보병사단 훈련병 사망 사건.
죽음으로 드러난 체계, 군대는 왜 변하지 않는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삼 일 강원도 인제의 대한민국 육군 제십이 보병사단 신병교육대대에서 한 신병훈련병이 안타깝게 생을 마감하는 비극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생각 없는 지휘관의 막무가내식 얼차려로 인해 의식을 잃고 쓰러졌고 병원으로 긴급 이송되었으나 결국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군 당국은 사망 원인을 조사 중이라고 밝혔지만 초기 대응 미흡과 관리 부실, 과도한 훈련 강도 등의 정황이 언론을 통해 알려지면서 사회적 공분을 샀습니다. 한국 사회에서 병역은 국민의 의무이자 통과 의례로 여겨져 왔지만 그 안에는 오랫동안 비인간적 문화, 폐쇄적 조직 문화, 책임 회피 구조가 만연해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윤일병 사망 사건, 이등병 추락사 등과 함께
왜 같은 비극이 끊임없이 반복되는가?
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다시 불러일으켰습니다. 훈련병의 죽음은 단순히 한 청년의 상실을 의미하지 않으며 우리 사회가 아직 진정한 의미의 안전한 군대를 만들지 못했음을 고발하는 준엄한 경고였고 그를 보호하지 못한 사회 전체의 집단적 책임을 성찰하게 만든 사건이었습니다. 국방부와 정부는 재발 방지를 약속했지만 그 약속이 또다시 빈말로 끝나지 않기를 대한민국은 진지하게 자문해야 합니다. 인류는 오랫동안 자연을 관찰해왔습니다. 그러나 그 이름은 혼란스러웠고 그 질서는 모호했습니다. 꽃은 지역마다 제각기 다른 이름으로 불렸고 동물은 사람에 따라 달리 인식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인물이 등장했습니다. 그는 자연을 체계화했고 혼돈을 질서로 바꾸었으며 생명의 언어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그는 창조자는 아니었지만 이미 창조된 세계를 정리한 학자였습니다. 그의 이름은 칼 폰 린네입니다. 천칠백칠 년 오월 이십삼 일 스웨덴 남부의 조용한 시골 마을에서 한 아이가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이 아이는 성장하면서 인류가 수천 년 동안 혼란스럽게 지칭해 온 자연의 이름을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생물 세계의 질서와 언어를 부여한 위대한 인물로 성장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칼 폰 린네, 라틴어로는 카를로스 린나이우스로 현재는 생물 분류학의 아버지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가 태어난 곳은 하멜라리드라는 고요한 작은 마을이었고 그의 아버지는 교회 목사이자 식물에 대한 남다른 애정을 가진 열정적인 애호가였습니다. 린네는 어린 시절부터 식물의 잎을 섬세하게 만지고 뿌리를 꼼꼼히 관찰하며 꽃의 구조를 세심하게 노트에 기록했습니다. 자연은 그에게 살아있는 책과도 같았고 들판은 그의 무한한 지식의 보고였습니다. 부모가 바랐던 의사의 길과는 달리 린네의 관심은 줄곧 꽃의 구조, 곤충의 형태, 그리고 겉보기에는 비슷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전혀 다른 생물들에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당시 혼란스러웠던 생물 명명 체계를 정리하고자 했는데 이는 같은 생물이 지역과 학자, 시대에 따라 전혀 다른 이름으로 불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린네는 근본적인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자연은 분명 질서를 가지고 있는데 왜 인간은 이름으로 혼란을 만들어내는 걸까?
그리고 스스로 그 해답을 찾아냈습니다.
이름을 통일하면 지식도 통일될 수 있다.
그가 고안한 체계는 놀랍도록 단순하면서도 강력했습니다. 모든 생물에게 속과 종이라는 두 단어의 이름을 부여하는 이명법을 창안한 것입니다. 이 방식은 과학계의 진정한 혁명이었습니다. 이전에는 향기로운 흰색 꽃이 피는 남쪽에서 발견된 나무와 같은 장황한 문장으로 생물을 지칭했지만 이제는 목련처럼 간결한 라틴어 두 단어로 모든 생물을 명확하게 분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의 업적은 단순한 이름 붙이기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자연계를 계에서 시작하여 문으로, 강, 목, 과, 속, 종의 체계적인 계층으로 정리했으며 이는 마치 지구 위의 모든 생명을 도서관의 책처럼 세밀하게 분류하고 정리하는 작업과도 같았습니다. 그의 대표작 자연의 체계는 천칠백삼십오 년 첫 출판된 이후 점점 더 많은 생물을 포함하며 지속적으로 확장되었고 과학자들은 린네의 체계를 중심으로 전 세계의 생물을 연결하기 시작했습니다. 린네의 시대는 종교와 과학의 경계가 모호했던 시기였습니다. 그는 신의 창조를 믿었지만 그 안에서도 자연의 근본적인 규칙을 찾으려 노력했습니다. 이성적 관점에서 본 창조의 질서를 통해 과학과 신앙이 충돌 없이 공존할 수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스웨덴 왕립과학원 설립에 기여하고 전 세계의 젊은 학자들을 제자로 받아들이며 유럽을 넘어 세계 곳곳의 생물을 수집하고 분류하는 광범위한 네트워크를 구축했습니다. 그의 제자들은 린네의 사도로 불리며 남미, 아프리카, 아시아 전역으로 파견되었고 그를 중심으로 과학은 전 세계로 빠르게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칼 폰 린네는 자연의 언어를 통일했고 그의 체계는 오늘날 생물학, 생태학, 의학, 농업 등 수많은 분야의 기본 토대가 되었습니다. 그가 만든 호모 사피엔스라는 이름은 인간이 스스로를 과학적으로 정의할 수 있는 중요한 표현이 되었습니다. 천칠백칠십팔 년 그는 생을 마감했지만 그의 사상과 체계는 진화론, 분자생물학, 유전학으로 이어지며 생명에 대한 인간의 이해를 크게 넓혔습니다. 린네는 스스로를 신이 만든 자연의 사서라 불렀습니다. 그는 직접 창조하지는 않았지만 정리를 통해 자연의 놀라운 아름다움을 세상에 증명했습니다. 칼 폰 린네는 자연에 이름을 부여함으로써 우리가 자연을 깊이 이해하고 탐구하며 존중할 수 있는 길을 열었습니다. 그가 만든 분류 체계는 생명의 질서를 보여주는 첫 번째 지도가 되었고 오늘날 수십만 종의 생물이 그의 명명법에 따라 불리고 있습니다. 그는 전문 학자가 아닌 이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자연을 명확하고 접근 가능하게 설명했으며 그의 방식은 언어와 시대를 초월해 과학의 보편적 원칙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자연은 여전히 끊임없이 변화하고 생명은 계속 발견되지만 그는 모든 시작에 이름 짓기라는 근본적인 중요성이 있다는 진리를 우리에게 남겼습니다.
기억하지 않으면 반복된다.
서양의 성인들은 맹렬한 불꽃 속에서도 신념을 흔들림 없이 지켜냈고 칼 린네는 자연의 혼돈을 철저한 질서로 재구성했으며 프로그래머들은 영과 일의 이진법으로 세상을 완전히 새롭게 설계해냈습니다. 어떤 대통령은 고요한 침묵 속에서 역사의 무거운 짐을 홀로 견뎌냈고 한 병사는 맹목적인 명령 대신 생존의 근본적인 본질을 깨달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임진왜란. 천오백구십이 년 오늘 조선의 고요한 새벽은 잔인한 침략의 포성에 산산조각 나버렸습니다. 그날 무너진 것은 단순한 성곽만이 아니라 미처 준비되지 못한 국방 체계와 분열된 지도층의 권력, 그리고 무방비 상태로 유린된 백성들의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누군가는 마지막 순간까지 치열하게 싸웠고 그들의 피로 물든 희생 위에 우리는 나라를 다시 일으켜 세웠습니다. 역사는 결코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오월 이십삼 일, 그 짧은 하루 안에 모든 시대의 역사가 응축되어 있고 이름 없이 묻혀버린 수많은 이들의 용기와 선택이 오늘날 우리의 모습을 형성해냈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차례입니다. 그 역사적 순간을 결코 잊지 않음으로써 다음 세대를 위한 문을 굳건히 지켜낼 시간입니다.